참 예수님, 어린이 여러분 한 주일 동안 잘 지냈나요? 오늘은 천주의 성모 마리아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시작 기도로 성가 우리 성당 성모님은 함께 부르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우리 성당 성모님은 겸손하시도다. 온 누리를 보시는 하늘 여왕 어머니, 제 몸과 마음 다하여 바쳐드리니 한 송이 예쁜 꽃으로 기꺼이 받아주셔요. 왜 마리아에게 기도하는가?
민수야, 이것이 내가 다니는 성당이야. 멋있지?
안나야, 우와, 정말 멋지구나. 근데 이분은 누구시니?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하늘엄마 성모님이셔.
근데 손에 든 것은 무엇이니?
아, 이것은 묵주라고 하는데 성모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할 때 사용하는 거야.
그럼 천주교는 마리아를 믿는 종교니?
무슨 소리? 성모님을 하느님처럼 믿는 것이 아니라 위대한 성인처럼 공경하고 존경하고 있어. 아들이신 예수님께 기도가 잘 전달하도록 성모님께 도와달라고 하는 거야.
예수님은 우리 기도를 잘 들어주시는데 왜 마리아를 통해 하는 거야?
그래, 안나의 기도를 들어주마.
안나의 기도를 예수님께 청하여 주마.
성모님은 예수님을 낳고 기르신 어머니세요. 성모님은 예수님의 어머니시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가장 잘 따르신 분이기도 하지요. 예수님과 가장 가깝게 계시던 분이라서 예수님을 누구보다 잘 알고 계세요. 예수님도 성모님의 청이라면 더 잘 들어주세요. 그래서 성모님께 부탁드리는 거예요.
아하, 그렇구나.
안나는 어떻게 대답해야 할까요? 예수님은 우리의 기도를 잘 들어주시지만 우리의 기도를 더욱 잘 전달할 수 있도록 카나의 혼인 잔치에서도 드러났듯이 우리의 기도를 전달해 주시는 성모님께 부탁드리는 거예요.
개신교회는 왜 성모님을 공경하지 않을까요? 개신교회에서는 성모님에 대한 공경을 우상숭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성모상을 성당과 집에 모셔두고 기도하는 것과 성모송을 그 이유로 들고 있어요. 우리는 성모님께 직접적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기도가 예수님께 잘 전달될 수 있도록 중개자로서의 역할을 해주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성모송의 마지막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에서 성모님은 스스로는 죄인들의 죄를 용서해 줄 수 있는 권한이 없지만 당신의 아들이신 예수님께 기도자의 부탁을 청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어머니 성모 마리아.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곁에는 그분의 어머니와 이모 클로파스의 아내 마리아와 마리아 막달레나가 서 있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어머니와 그 곁에 선 사랑하시는 제자를 보시고 어머니에게 말씀하셨다.
여인이시여, 이 사람이 어머니의 아들입니다. 이어서 그 제자에게 이분이 네 어머니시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때부터 그 제자가 그분을 자기 집에 모셨다.
성모님은 어떻게 우리들의 어머니가 되었습니까? 마리아는 은총이 가득하신 분이시며 아들의 고통을 함께 받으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아들과 함께 사신 어머니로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성모님을 어머니로 주셨습니다. 우리들의 어머니인 성모님을 어떻게 공경할 수 있을까요? 성모님이 제일 좋아하는 기도는 무슨 기도일까요? 묵주기도이죠. 우리 친구들이 다 같이 모여서 기도하고 있어요. 무슨 기도를 바치나요? 성모송입니다. 성모상 앞에서 성모님 안 나왔어요. 잘 계셨어요? 하고 인사할 때 성모님 사랑합니다 하고 고백할 때입니다.
성모님에 관한 네 가지 교리.
보십시오. 젊은 여인이 잉태하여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할 것입니다. 임마누엘이신 예수님께서 동정녀 마리아께 잉태되었으며 마리아는 출산 이후에도 평생 동정으로 사셨다는 것을 뜻합니다.
하느님의 어머니 마리아. 마리아께 부여된 하느님의 어머니라는 호칭은 사 세기 초부터 교회 안에서 사용되기 시작했으며 삼위일체이신 예수님을 낳으셨기에 사백삼십일 년 에페소 공회에서 붙은 호칭입니다.
원죄 없이 잉태되신 마리아. 잉태된 첫 순간부터 인류의 구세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와 전능하신 하느님의 유일무이한 은총의 특전으로 말미암아 원죄에 물들지 않고 보존되었다는 뜻입니다.
마리아의 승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약속된 영원한 생명의 영광에 하느님의 부르심을 받고 예수님의 승천에 참여하게 된 것을 말합니다.
성모님의 공적 발현지입니다. 어디일까요? 과달루페. 천오백삼십일 년 멕시코 원주민인 후안 디에고에게 네 차례 나타나셨습니다. 루르드. 천팔백오십칠 년 이월 십일일부터 칠월 십육일까지 열여덟 차례에 걸쳐서 십사 세 소녀 베르나데트에게 발현하셨습니다. 파티마. 천구백십칠 년 오월 십삼일부터 시월 십삼일까지 여섯 차례에 걸쳐 포르투갈의 작은 마을 파티마에 열 살 루치아와 일곱 살 히아친타, 아홉 살 프란치스코에게 발현하셨습니다. 바늘. 천구백삼십삼 년 일월 십오일에 벨기에 바느에서 비신자인 십이 세 소녀 마리에트에게 발현하셨습니다. 성모님 공적 발현에 관한 동영상을 함께 보겠습니다.
성모님은 한 분이신 것 같은데 왜 루르드 성모님, 파티마 성모님 이렇게 다르게 부르는 거죠?
성모님께서 발현하신 장소에 따라 우리는 성모님을 다르게 부르는데요. 발현하신 장소에 따라 그 모습도 조금씩 다르답니다.
아참, 발현이란 숨겨져 있는 것이 밖으로 드러나다, 나타나다 라는 말이에요. 성모님의 발현은 한 명 이상의 사람에게 나타나신 신비한 현상이에요. 그리고 같은 장소에 여러 번 나타나시기도 하죠. 성모님은 발현하실 때마다 온 세상을 향해 메시지를 건네주셨는데 그 메시지는 언제나 예수님의 뜻을 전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성모님의 발현은 성모님 자신을 드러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향한 우리의 신앙을 위한 거예요. 우리 교회는 여러 가지 판별 기준을 통해 발현의 진실성 여부를 판단하는데 교회에서 공식적으로 인준을 받은 성모 발현지 가운데 오늘은 우리에게 대표적으로 잘 알려진 세 곳을 알아볼 거예요. 천오백삼십일 년 십이월 구일 멕시코. 오십칠 세의 가난하고 낮은 계급의 인디언 후안 디에고에게 성모님이 발현하셨어요. 토요일 이른 아침 후안 디에고가 미사에 참석하기 위해 테페약 산을 넘어가고 있었는데 빛나는 구름 속에서 인디안 피부를 하고 장밋빛 옷에 푸른 망토를 걸친 한 여인이 두 손을 모은 채 고개를 약간 숙인 모습으로 그의 앞에 나타났어요. 나는 하늘과 땅을 만드신 하느님의 어머니 성모 마리아이다. 나를 위한 성당을 이곳에 세워라. 후안 디에고는 성모님의 말씀대로 주교님을 찾아가 그 뜻을 전하지만 이를 믿지 못한 주교님은 그것이 사실이라면 믿을 만한 증표를 가져오라고 해요. 그래서 후안 디에고는 성모님을 찾아갔고 성모님께서 주신 장미꽃들을 증표로 삼아 다시 주교님을 찾아갑니다. 후안 디에고는 망토에 담아온 장미꽃들을 펼쳐 보이며 이렇게 말해요. 이것이 바로 성모님께서 보내신 증표입니다. 그러자 신기한 일이 눈앞에 펼쳐져요. 장미꽃들이 폭포처럼 바닥에 흩뿌려지면서 테페약 산에서 발현했던 성모님의 모습이 망토에 그대로 새겨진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그 장미꽃들이 멕시코산 장미가 아니라 주교님의 고향인 스페인 카스티야 지방산 장미인 것을 확인한 주교님은 눈앞에 펼쳐진 경이로운 광경에 놀라 망토에 새겨진 성모님의 형상 앞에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리며 그 기적을 의심했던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며 기도했답니다.
이후 테페약 언덕에 성당이 세워졌고 망토는 성당에 모셔졌으며 과달루페 성모님은 멕시코의 수호 성인으로 선포되어 멕시코 사람들의 신앙 속에 깊이 자리 잡게 되었어요. 후안 디에고의 망토에 새겨진 성모님의 모습에 대해 여러 차례 조사가 있었고 특별히 과달루페 성모 발현에 의심을 가졌던 미국의 과학자들은 천구백칠십구 년 적외선을 이용해 망토를 조사했지만 사람의 손으로 그린 그림이 아니며 칠감이나 붓질의 흔적이 전혀 없다라는 결론을 내렸다고 해요. 더욱 놀라운 사실은 망토에 새겨진 성모님 눈동자를 우주광학기술로 이천오백 배 확대하여 보았더니 최소 열세 명의 사람 그림자가 비쳐 있었고 놀랍게도 당시 후안 디에고가 주교에게 망토를 펼쳐 보이는 모습이 담겨 있었다고 합니다. 천팔백오십팔 년 이월 십일일부터 칠월 십육일까지 자그마치 열여덟 번. 성모님은 프랑스 루르드라는 작은 마을의 동굴에서 발현하셨어요. 루르드 성모님이 유명해지면서 우리나라에서도 루르드 동굴을 본딴 성모 동굴을 많이 볼 수 있어요. 동굴 속에서 황금빛 구름과 함께 나타난 젊고 아름다운 여인은 십사 세 소녀 베르나데트 수비르에게 나타났어요. 새하얀 옷에 머리에서 어깨까지 내려오는 하얀 베일, 푸른색 허리띠, 오른팔에는 흰 구슬로 꿰인 목줄을 길게 늘어뜨리고 발 아래 노란 장미가 놓인 모습을 한 여인은 나는 원죄 없이 잉태된 자라고 밝히시며 회개하고 죄인들을 위해 기도를 많이 하라고 말씀하셨다고 해요. 놀라운 건 이 발현이 있기 사 년 전 비오 구세 교황님은 형언할 수 없으신 하느님을 통해 성모님은 원죄 없이 잉태되신 분이라는 믿을 교리를 반포하셨는데 일반 신자들에겐 널리 알려지지 않은 상태였다는 거예요. 당시 벨라데트는 본당 주임 신부님의 말에 따라 몇 번이고 동굴을 찾아가 여인에게 이름을 알려달라고 청했대요. 여인은 임마쿨라타 콘셉시오 라고 말했고 이게 무슨 뜻인지 알지 못했던 시골 소녀 벨라데타는 이 말을 잊지 않기 위해 줄곧 외우면서 사제관으로 달려가 문을 두드렸고 문을 열고 나오는 신부님께 큰 소리로 임마쿨라타 콘셉시오 라고 외쳤대요. 이 말을 들은 신부님은 충격에 휩싸인 채 하염없이 눈물을 흘린 다음 주교님에게 이 말을 전했고 이것이 오늘날 루르드가 성모님 발현지로 인정되는 결정적 계기가 되었다고 해요.
베르나데타가 만난 여인, 자신을 원죄 없이 잉태된 자라고 소개한 이 여인은 누구일까요? 바로 성모님이시죠. 우리 교회는 성모님께서는 잉태되시는 첫 순간부터 하느님의 특별한 은총으로 원죄에 조금도 물들지 않게 보호되셨다고 말해요. 하느님의 아들이 살을 물려받고 하느님의 아들이 거주하실 여인의 태중은 당연히 무죄하고 흠없이 순결하고 깨끗해야 하지 않겠어요? 제일 차 세계대전이 절정에 달했던 천구백십칠 년 오월 십삼 일 포르투갈의 작은 마을 파티마에서 성모님께서 발현하셨어요. 열 살 루치아, 일곱 살 히아친타, 아홉 살 프란치스코, 이렇게 세 명의 목동들에게 한 달에 한 번 총 여섯 번에 걸쳐 발현하신 성모님께서는 흰 옷에 흰 망토를 걸치고 묵주를 든 양손을 가슴에 모으고 맨발로 구름을 밟고 선 모습이었어요. 시월 십삼 일에 있었던 마지막 발현 때 칠만 명의 포르투갈 시민이 지켜보는 가운데 성모님은 자신이 로사리오의 여왕임을 밝히시며 말씀하셨어요. 나는 너희들이 매일 묵주기도를 바치기를 바란다 그러시면서 끊임없는 기도와 희생과 보속을 통해서만 세계 평화가 주어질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모든 사람이 지켜보는 가운데 두 팔을 벌리고 하늘에 오르셨는데 그 모습을 지켜본 많은 사람들은 눈부신 태양을 아무런 고통 없이 바라본다든지 태양이 여러 가지 색을 발산하며 끊임없이 회전한다든지 하는 소위 태양의 기적을 체험했다고도 해요. 성모님은 한 분이신데 성모님의 이름이 조금씩 다르게 불리는 이유를 이제 알겠나요?
그림을 보고 성모님이 함께 계신 부분을 표시해 봅시다. 나는 이번 주에 누구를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요? 성모님은 우리에게 어렵고 가난한 이들을 위해 기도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이러한 성모님을 본받아 우리도 다른 친구들을 도와줄 수 있도록 해요. 마침 기도로 아래 기도문과 성모님 성가 함께 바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늘 여왕이신 성모 마리아 어머니, 오늘 저희들은 성모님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자 노력하였습니다. 저희 모두를 위하여 빌어주시어 성모님을 더 사랑하고 다른 사람에게 그 사랑을 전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아멘.
하늘같이 찬란하고 높고 푸른 사랑, 바다보다 깊고 깊은 드넓은 사랑, 은총의 어머니, 사랑의 어머니, 늘 우리 위해 빌어주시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늘같이 찬란하고 높고 푸른 사랑, 바다보다 깊고 깊은 드넓은 사랑, 은총의 어머니, 사랑의 어머니, 늘 우리 위해 빌어주시네.